네, 안녕하세요. 힌트의 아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힌트의 통통 튀는 매력 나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힌트의 미소천사 리더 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힌트의 밝은 에너지 해솔입니다. 안녕하세요. 힌트의 상큼 체리입니다. 네, 해솔 양.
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이 어떤 곡이죠?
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가 최근까지 방송을 했던 곡인데요. 탕탕탕이라는 곡이에요. 사랑에 빠진 여자가 이제 설레는 마음에 터졌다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저희가 서울에서는 첫 버스킹이에요. 근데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은 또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는지 아라 양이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다음 곡은 첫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워키토키라는 곡인데요. 지루한 일상 속에서 나가서 놀자라는 그런 노래고요. 저희 워키토키가 이제 무전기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저희 포인트 안무 이렇게 워키토키 무전기처럼 이렇게 귀여운 또 안무도 포인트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쁘게 봐주시고 많이 호응해주세요.
또 다음 보여드리기 전에 나엘 양이 또 이벤트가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네, 저희 지금 이렇게 버스킹하는 모습을 동영상을 촬영해 주시거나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좀 추후에 공지할 거지만 지금 많은 촬영과 동영상 찍어주시면 아주 좋은 이벤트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사진, 영상 많이 많이 촬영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다음 곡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 계신데 이번에는 또 다 같이 조금 더 같이 즐길 수 있는 곡인데요. 네, 바로 저희 힌트 미니 앨범 수록곡인 담다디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이상은 선배님이 부르신 담다디라는 노래를 저희 또 힌트만의 색깔로 리메이크한 노래입니다. 네, 여러분 다들 아시는 신나는 노래니까 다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였는데요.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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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어머나, 어머나, 앵콜이 나올지 1도 몰랐는데요. 앵콜이 나와버렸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해야지.
해야죠. 저희가 앵콜을 해야겠죠. 그럼 이번 앵콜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이 아주 무더운 추위를 날려버릴 그 곡, 길을 걷다가 듣게 되면 멈춘다는 그 곡, 바로 마이티 마우스 선배님의 랄랄라 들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박수와 호응 부탁드릴게요.
와!